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집은 어딘가 스산한 분위기가 감돌았다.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가정집 같았지만 이곳에서 벌어진 이상한 일들은 지금 생각해도 이해하기 어렵다. 우리 집은 원래 대나무 숲이 있던 곳에 지어졌는데 처음에는 집 주변에 다른 건물 하나 없을 정도로 한적했다. 대나무와 나무들이 울창했던 그곳은 마을의 야생 너구리들이 살던 터전이었다. 집터를 닦을 때 너구리 집이 있던 자리를 건드려서인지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다. 특히 기억나는 것은 집을 둘러보던 큰 너구리였다. 이 층 베란다에서 내려다볼 때면 녀석이 묵묵히 집을 응시하고 있곤 했다. 그것도 여러 번이나 말이다. 그러나 진짜 이상한 일은 그 너구리보다 훨씬 섬뜩했다. 어느 날 목욕을 하고 있는데 욕실 밖에서 어머니가 말을 걸어왔다. 흐릿한 유리문 너머로 어머니가 자주 입던 연분홍색 실내복의 그림자가 보였고 목소리도 분명 어머니의 것이었다. 하지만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리지 않았다. 목욕 끝나고 얘기하면 안 돼요? 하고 대답하자 어머니의 그림자는 스르르 사라졌다. 목욕을 마치고 이 층 다다미방에서 티비를 보던 어머니에게 무슨 일이었는지 물었더니 어머니는 아래층에는 가지도 않았다며 무심히 대답했다. 가족 모두에게 확인했지만 그 시간에 나를 부른 사람은 없었다. 어머니의 그림자와 목소리가 분명했기에 더 이상했다. 또 다른 날 사촌 언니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다. 이혼 후 우리 집에 잠시 머물던 사촌 언니는 일 층 욕실로 향하다가 캄캄한 주방을 지나쳤다. 그런데 큰 식탁 위에 내가 정저한 채 앉아 있었다고 한다. 등을 돌리고 앉아있던 나는 어두운 방을 바라보며 우리 집은 사 인 가족이지? 라고 물었고 언니는 맞아라고 대답했다. 그러자 나는 그렇구나 라며 혼잣말을 중얼거렸다고 한다. 언니는 특별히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고 이 층 방에 두고 온 물건을 가지러 갔는데 그곳에서 내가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 한다. 너 방금 아래층에 있었지? 라는 물음에 나는 당황하며 아니라고 했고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. 내가 가장 섬뜩했던 기억은 어머니와 복도에서 대화를 나누던 때였다. 어머니 뒤로 난 계단 쪽에서 낯선 여자가 얼굴만 내밀고 우리 대화를 듣고 있었다. 그녀는 마치 신기하다는 듯 맞장구를 치며 고개를 끄덕였다. 그 순간엔 전혀 공포감이 들지 않았고 그 여자가 풍경의 일부처럼 느껴졌다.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 얼굴은 분명 우리 집 가족이 아니었다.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 생애 첫 가위 눌림을 경험했다. 아침 다섯 시쯤 눈을 떴는데 몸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. 희미한 새벽빛 속에서 천장 구석에 검은 구체가 떠있는 게 보였다. 축구공만 한 그 물체는 점점 커지는 듯 했지만 자세히 보니 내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.
그것은 둥근 공이 아니라 마치 방 안에 작은 블랙홀이 떠 있는 것 같았다. 공처럼 보이는 검은 구멍은 소리 없이 다가와 내 머리 위까지 왔다. 귀에 쿵쿵거리는 소리와 철벅이는 소리가 울릴 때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이 엄습했다. 그 순간 누군가가 내 몸을 잡아당긴 듯 내가 갑자기 수직으로 일어섰다. 팔다리는 뻣뻣했고 검은 구멍도 순식간에 사라졌다. 이후 시계를 보니 여섯 시가 조금 넘어 있었다. 이상한 일은 끝났지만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선명하다. 이 모든 일들은 분명 이상했지만 어쩐지 우리 가족은 그런 사건들에 익숙해져 갔다. 그리고 그 시절의 집은 더 이상 귀신의 집이 아니게 되었지만 그때의 기묘한 기억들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다.